자, 이번 코너는 여러분들 앨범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네, 안 궁금해요?
궁금해요.
뭐냐면 오늘 이번 곡 컨셉이 Midnight 축제 뭐 이래가지고 뭐 전 세계인들과 뭐 축제를 한다, 페스티벌을 한다 이런 건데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뭐 다른 나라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해가지고 여기서 한번 축제를 우리가 열어보자.
네, 그렇죠. 네. 오.
각 나라의 파티, 축제, 페스티벌을 한번 여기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네.
어, 영국.
영국.
영국입니다. 네, 영국의 축제예요. 이렇게 완두콩을 싸가지고
우와, 다람쥐처럼 볼을 부풀리시는.
와.
이게 뭐냐면 완두콩 사격대회래요. 그래서 이게 매년 영국의 전원도시 일리에서 개최되고 있고 말 그대로 빨대에 완두콩을 넣어서 입으로 불어서 과녁을 맞추면 됩니다. 네.
아, 이거 이렇게 장비까지 너무 이렇게 이게 아, 이걸 보는 조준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 옷 입은 것만 봐도 누가 봐도 약간 프로 선수처럼.
선글라스 사격하시는 줄 알았어.
근데 이게 완두콩을 쏘는 거예요. 네. 가위바위보를 해서 네, 각자 빨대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내면 진기 가위바위보.
안 내면 딘딘이라고요?
안 내면 진기 가위바위보.
아, 야, 야,
꼴등.
아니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어, 일 등. 안 내면 근데 뭐라 그런 거예요?
안 내면 진 거.
지기?
진 거.
아, 난 딘딘으로. 안 내면 딘딘으로. 자, 그럼 해시가 일 등이니까 골라보시죠.
어.
하나는 레이저가 있고,
어, 아, 근데 방금 연습을 했었는데 살짝 제일 잘했어요.
어. 하나는 긴 거야. 서서 하면 편할 것 같고, 이거는 그냥 일반 기본 빨대.
레이저랑 어, 강낭콩 가겠습니다.
긴 거 뭔가 더 세게 불어야 될 것 같아.
폐활량 좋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그쵸.
맞아.
저는 이거요.
어, 진짜?
뭐야? 그러면
그럼 짧은 거랑 병아리 콩. 츄씨가 큰 거랑 저거 뭐예요?
팥
팥! 아, 오케이, 오케이.
팥이야, 팥.
알겠습니다.
보여줘 언니. 아까
뭘 보여줘, 아까 연습.
여기가 일 점이고, 여기가 이 점이고, 여기가 삼 점이에요.
네.
그냥 불면 돼요. 네.
기회는 한 번.
기회는 한 번.
음.
오!
한 번에 세게?
오!
왜요?
하지 마.
어휴.
총으로 쐈어.
하나만 하는 거예요. 네. 오! 이 점! 잘했어. 이게 쉬운가? 잘 넣었네?
이게, 이게 쉽긴 한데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아.
이 점.
손에도 너무 잘할 것 같아.
이게 제일 불리해 보이는데?
제일 불리해 보이는데? 어. 아, 탈락입니다. 네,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네. 저것도 그닥 쓸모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뭔가 최첨단이라 쓰고 싶었어요.
어, 총도 고르는 거.
오, 레이저.
아, 이거 진짜 쓸데없는 것 같은데, <laughs> 레이저.
손에 쥐날 것 같은데, 이거? 좀 이제 레이저 돌아가요, 막.
뭐가 크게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네.
하나, 둘, 셋.
뭐예요?
먹었어요?
아, 먹었어?
야!
먹었어요? 네. 어.
자, 음, 자, 진짜 쏠게요.
어.
아, 이럴 거면 그냥 아까 끝내지. 어.
아, 이거 좋은데?
그러니까 이거 좋다.
이게 제일 기니까 아무래도.
아.
하나, 둘, 셋.
와! 삼 점, 오!
명사츠!
진짜 대박. 안 되겠다.
야, 이거 어렵다. 나 이거 괜히 골랐네.
그니까 괜히 골랐네. 근데 하나, 둘.
오!
언니도 잘했네.
아, 이건 이 점, 이 점. 이 점에 걸쳐 있으니까. 이 점, 이 점, 이 점.
와, 진짜 아슬하게 걸렸다.
아, 삼 점, 삼 점.
아.
그러니까 이게
얼핏 보면 수박씨 같아.
한 방에 팍 쏴야 되네. 어, 네. 자, 츄씨 마지막 한 발 쏘시죠, 네.
오, 맞아. 네. 이기겠는데?
아, 아, 테크닉을 쓰네.
이거 진짜 잘해.
앞으로 가면서 하는구나. 어. 팔 점, 네. 먹었어요? 어, 다들 폐활량이 좀 안 좋네.
오!
어, 삼 점, 삼 점, 네.
아, 이게 콩이 무거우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일 점. 일 점, 이 점.
몇 개 쏜 거야? 아, 레이저는 좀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과연 마지막!
아, 일 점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일 등한 해씨가 꼴등, 그리고 이 등한 비비씨가 이 등, 그리고 츄씨가 일 등을 했습니다. 네.
와.
자, 이제 다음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
어, 원숭이가 있는 걸로 봐서. 태, 태국?
네, 태국입니다. 네, 네. 대본에 다 써 있었는데 뭘 그걸 그렇게 모르는 척을. 네. 이렇게 원숭이들이 태국 로, 롯부리주에서 열리는 원숭이 뷔페 축제라는 게 있습니다.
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제 과일을 하나를 정할 거예요. 코끼리 코를 다섯 바퀴를 돌아서 이 원숭이에게 과일을 주는 겁니다. 이 안으로 넣어야 해요.
어, 어려울 것 같아.
네네. 자, 그러면은 가위바위보에서 또 순위를 정해주시죠.
안 내면 딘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역시 이렇게 하면 져.
그런 나쁜 마음을 갖고 하면 지는 거야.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메론.
어, 메론.
잘못 골랐다. 너무 무거워!
아니요, 끝이에요. 낙장불입. 네네. 낙장불입. 네. 자, 시작.
이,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 됐다! 됐다! 야, 잠깐. 나 너무 잘하는데?
어, 이거는,
골대를 부셨어!
이거는 들어간 걸로 치겠습니다. 네.
야! 메론이 진짜.
이거 혜주 머리 닮았습니까? 저는 이거.
어, 알겠습니다. 시작.
하나,
좀 느려요.
셋, 넷, 다섯.
셋, 다섯,
오!
오, 아, 이거 쉬운가 봐.
오.
쉬워.
멋있게 빨리 돌아주세요. 자, 시작.
네.
일, 이, 삼.
삼,
더 빨리! 더 빨리!
오!
자세 백 점.
야, 아니야. 네.
네, 좀 뒤에서 좀 빨리 돌게요.
네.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잠깐만. 아니.
역시 츄의 힘!
저 바지에 묻었나요? 뭐, 아, 저 안 묻었어요.
죄송해요.
저 안 묻었어요.
어, 괜찮으세요?
네. 안 묻었, 안 묻어, 안 묻었어.
어떡해.
안 묻었어요?
야, 너 괜찮아?
네네네.
어떡해요, 메론? 깨진 거.
아니요, 네. 아, 잠시만요. 들어오지 마세요. 지금 촬영 중입니다. 네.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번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츄의 예상된, 츄의 예상을 한 건지, 아, 이걸 깨서 게임을 그만해야겠다.
뭐지?
아니면은 정말 실수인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살짝 정리를 하고요.
어, 향긋해졌다.
네.
네, 향긋해졌어요.
자, 여기.
먹을까요? 어떡해, 죄송해요. 물티슈 한 어.
언니, 이거 먹으면 되겠다. <laughs>
와, 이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츄 씨가 메론을 깨주시면서 게임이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높은 점수인 Midnight 축제의 우승자는 츄 씨입니다.
아이고.
네.
와! 이게 우승이죠?
자, 저희가 이제 팬분들을 위해서 기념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자, 들어와 주세요.
네. 오! 저 이렇게 같이 찍고 싶은데요?
오. 아니야.
아, 약간 나의 밑에 사람들.
네. 일 등만 찍으시는 거.
어. 일단 츄 씨 독사진 하나 찍고.
네.
네.
음, 멋지다. 부럽다.
일부러 깼을 수도 있어, 멜론. 네, 나머지 하나는 그럼 이렇게 떠받드는 사진을 하나 찍어볼까요?
네.
네. 네. 자, 다음 코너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돌을 골라줘요. 건데 그 다음부터는 될 것 같아요. 그런다.
하나, 둘, 셋.